세연 언니는 자연을 정말 좋아한답니다.
에이그, 에이그.
안녕.
안녕.
여기가 정말 죽여줍니다.
안녕하세요. GS칼텍스 오세연입니다. 저는 지금 제주도 가려고 김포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제주도 도착해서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제주도에, 전 제주도에 도착했고 제 여행 메이트는 서채원입니다.
이번 제주도 여행 어떨 것 같나요?
더울 것 같아요.
벌써부터 이렇게 삐걱대면은 <laughs>
난 삐그덕 삐그덕.
주도하셔야죠.
저희는 지금
쏘카를 기다리고 있고요. 도착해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제육볶음을 먹을지 해장국을 먹을지 골라주세요.
골라주세요. 뽑아.
제육볶음 먹어달라고 하시는데요.
아, 그래?
네, 해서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간소에 왔어요. 근데 진짜 맛있겠다.
다 먹었습니다. 결제해주시는 세연 언니. 저는 이제 해변으로 떠날 겁니다.
어디 해변으로 가나요?
협재 해수욕장입니다. 맞나요?
하나, 둘, 셋, 얍! <laughs>
이번엔 안 할 거고요.
같이 해줬으면서. 예뻐요. 협재에 도착했습니다.
바다가 너무 예쁘네요.
짜라라.
안 담겨요. 바다가 안 담겨요. 사진으로 안 담겨요. 짠! 여기는 카페 시선입니다.
아까 협재에서 찍었어요. 채원이가 사진 진짜 잘 찍어줬어요.
짠! 망고 파르페, 콩고물 라떼, 바닐라 라떼입니다.
맛있겠어요. 저희는 카멜리아 힐에 왔어요. 오세연, 서채원. 여기는 동백길입니다.
애기 동백길이래요.
애기 동백길인데 동백이 없어요. 저는 수국을 좋아한답니다.
저희 수국 보여드릴게요. 짠! 세연 언니는 자연을 정말 좋아한답니다. 헉, 자연 세연? 죄송합니다.
어, 연못이다.
정말 예쁘죠?
물고기 잡아. 저녁 먹게.
회, 회 떠먹기.
어, 회 떠먹게. 저희는 온실에 왔어요. 여기는 좀 말짱한 수국이 많아요.
냄새가 갔으면 좋겠다. 오, 오, 꽃이다. 꽃이다. 수국 하이라이트. 빠밤.
Let's go.
Let's go. 짜잔. 아니야. 대박이지 않아? 하늘 미쳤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어때?
예쁘다.
어때요?
잘 나왔는데? 뭐야?
괜찮아요? 나 버리고 가지 마.
야, 채원아, 여기 길 진짜 예뻐. 영상 켰어. 여기 길 진짜 예뻐.
아, 시원해.
어, 사련! 이거 제발 넣어줬으면 좋겠다.
편집해주세요. 아, 편집해주세요.
제발 넣어주세요.
편집해주세요.
제발 넣어주세요.
저 욕먹어요.
와우. 온다. 애기야.
안 물리게 조심.
애기야.
귀여워.
애기야.
교감하는구나, 지금.
아이고, 아이고. 서귀포시 올레시장에 왔습니다. 이게 팔천 원이래요.
저 이거 설레요.
주아야, 왜 콧물을 흘리고 있어? 짠! 저희는 숙소에 들어왔고요. 아까 <laughs> 시장에서 너무 정신이 없어서 시장에서 산 것을 숙소에서 자랑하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협재 해수욕장에 갔었을 때 산 보라르방. 이거는 아까 무슨 상점이었죠?
이것도 협재일걸?
네, 협재 해수욕장인데 다른 매장에서 산 거고요. 이거는 원래 시장에서 산 건데 이 헬멧이 너무 귀여워서 샀고, 이거는 해녀. 이게 완전 키포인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동생 선물. 이게 하찮은 못난이 감자라고 하던데 제 동생과 참 어울려서 샀습니다. 끝!
저는 저도 똑같이 해녀 채연이가 사줬고요. 같은 곳에서 이것도 샀습니다. 제주도. 너무 귀엽죠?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 채원이가 이거 장난이냐고 진심이냐고 물어봤는데 전 진심으로 산 물고기 지비츠. 동물의 숲 해보신 분들 알잖아요. 이게 진짜 잡히면 행복한 물고기들.
그래요?
이게 비, 좀 비싸거든.
음.
그리고 얘는 제가 그나마 좋아하는 물고기 생선입니다.
그럼 서로에게 탐나는 인형 하나씩 골라볼까요?
없으면요?
사실 저도 없어요.
근데 이게 탐나잖아. 탐나가 탐나? 탐나는 탐나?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저희 오늘 찍은 사진을 하나씩 보여드릴까요? 제일 좋아하는 사진.
오케이.
저는 이 사진을 자랑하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이게 제 최애 사진.
제가 아까 협재 해수욕장에서 이것도 찍었거든요.
이제 수국, 수국 러버기 때문에 이것도 제 셀카. 어, 카메라에 있는 사진도 자랑하고 싶은데, 그치? 네. 중국 애기들한테 인기가 많은 채원이. <laughs>
아니, 아까 수목원 가서 있었는데 중국에서 관광 온 가족들끼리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애기들이 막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와, 아이니 이러면서 막 말 걸었는데 한 반틈은 또 계속 같이 어느 정도 동선이 맞아서 계속 같이 다녔는데 기가 좀 빨리더라고요.
너무 이쁘다.
근데 너무 정이 들어가지고 귤 키링 사줬거든요. 귤 키링 사주고 같이 찍은 인증샷. 이렇게 찍었어요. 애기들 너무 귀여웠어요. 아무튼 저희는 사진 정리하고 씻고 일찍 잘 겁니다. 맞죠, 언니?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일정 끝. 그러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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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일차.
안녕하세요.
여기는 성산항이고요. 지금 우도 가는 배를 탔습니다. 출발한다.
안녕.
안녕. 맞다. 저 저희 아까 성산항 오기 전에 백한철 꽈배기 갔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좀만.
짠. 꽈배기, 그 일반 꽈배기랑 대파 꽈배기가 맛있었고, 그 바로 옆에 비즈 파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팔찌 샀어요. 제주도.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지금 전동 스쿠터? 전동 자전거? 빌렸는데 <laughs>
야, 운전하기 진짜 어렵다. 어, 야, 완전 이뻐.
운전하기가 조금 빡세요. 예쁘다. 확실히 예쁘네.
우리 어디가? <laughs> 목적지도.
일단 목적지는 없이 저희는 여기 한번 해안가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아, 냄새.
이거 머리도 뭘, 뭘. 뭘 탈까?
어, 진짜 말이다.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 지쳤어요. 바닷바람에.
예쁘긴 한데.
음. 그 과자 땅콩 샌드? 아이스크림화 한 맛이야.
음, 음.
그치? 맛있다.
여기가 정말 죽여줍니다.
뭔가 이런 예쁜 곳을 보니까 생각이 많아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주공항입니다. 저희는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고요. 오늘 집게핀 자랑해야죠. 짜자잔.
어제 샀어요.
네, 저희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픽업 카페를 갔다 왔습니다.
네,
무려 한 시간 웨이팅했어요.
저 인생 처음 웨이팅이었어요. 언니 최애 사진.
보이네.
우도에서 새우버거 먹는데 언니가 너무 조금 똥강아지처럼 먹고 있어가지고 찍었어요.
지금도 약간 비슷한데?
셀카도 찍었어요. 지금이랑 다른 사람이지만 이땐 이랬어요.
어, 잠깐만. 이거 한번 줘봐. <laughs> 아, moma, moma 보여주세요, moma.
그럴 줄 알았어요. 따단.
아무튼 저희는 재밌게 다녀왔는데 오는, 오는 분들도 같이 여행했던 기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예.
집에 가기 좀 아쉬워요.
다시 일상으로.
저희는 이제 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럼 안녕.